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과 풍경입니다. 어, 요즘 꽃이 한참인 요 룬데리 꽃입니다. 룬데리 꽃이 지금 한참 예쁩니다. 쪼꼬미를 하나 품었습니다. 요 꽃을 보고 싶어서. 요 아이는 너무 꽃 까칠이라서 꽃은 요렇게 화려하고 예쁜데 달달 달구기는 참 어려운 아이랍니다. 그리고 요 꽃대 완전히 칠레레 팔레레 끝없이 올라가는 꽃대 천대전송 이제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한참 늘어지고 있었거든요. 너무 가까이라서 초점이 안 맞아요. 제가 오늘은 요 두드리들 잠자리, 잠자러 가기 전에 두드리들 한번 올려볼게요. 저한테 안 되는 요거 화이트 그린이 그래도 밖에 내놨더니 물 주고 저면관수하고, 저는 두드리들은 꼭 저면관수를 합니다. 집에서 저면관수도 하고, 요 아이들은 제가 좋아하는데요. 백분을 좋아합니다. 근데 처음에 제가 이거 키울 때는, 요즘은 많이 착해졌지만 그때는 만 해도 몸값이 그랬거든요. 지금은 별로 인기가 없죠. 근데 데리고 와서 겨울 내내 너무 예쁘게 잘 커요. 건강하게. 그런데 봄쯤, 지금 유월쯤만 되면 곰팡이가 올라와가지고 뭐 그 뭐야 신문지에 사가지고는 냉장고에, 냉장고 그 야채 박스에 넣어놨다가 다시 찬바람 불면 꺼내가지고 살리고, 하여튼 <laughs> 그렇게 했었습니다. 요 아이들도 지금 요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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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들리스, 에들리스가 아니고 그린폼, 요거도 냉장고에 한 두 번 들어갔다 나온 아이거든요. 줄기가 너무 가늘어 가지고, 얘는 줄기 목대, 목대가 건강해야 이쁜데 줄기가 너무 가늘어 가지고는 제가 목대를 다 잘라가 그냥 꼽아놨거든요. 근데 물을 너무 안 올리는 거예요. 겨울 내에. 얘들은 겨울, 겨울에 성장한 아이잖아요. 겨울 내에 물을 너무 안 올려가지고는 아이고 보내면 보내고 하고 다시 딱 저면, 저면을 주기적으로 계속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살아난 것 같아요. 이렇게. 음, 수영이 안 이쁘니까 그냥 그대로 해놨는데, 요것도, 요것도 제가 줄기 잘라가지고 이제 살아났습니다.
요거는 이름이 뭔지 이름표는 날짜만 적어놨습니다. 영상 찾아보면 이름표가 있을 텐데 이름표가 없으면 또 대부분이. 요거는 에둘리스, 에둘리스도 대품으로 하나 키웠었는데요. 그것도 곰팡이가 펴가지고는 버리고 너무 가늘고 그러니까 이쁘지가 않아서 조금이 베란다 특성상 큰 대품을 데리고 올 수가 없죠. 많은 아이들도 있으니까. 그래가 요거 조금이 데려다가 이제 조금 많이 올라왔습니다. 진짜 완전 붙어가지고 있던 아이 작년에 데리고 왔었거든요. 작년에 데리고 왔었는데 지금 많이 살아났습니다. 작년도 아니니 이십, 이십삼 년 삼월 달에 데리고 왔네요. 그러니까 처음에 진짜 작은 거 <laughs> 데려왔겠죠. 많이 컸습니다. 겨울에는 저는 또 요 아이들은 다 저면을 하거든요. 요거는 캐스피토사. 얘도 완전 붙어있는 아이. 붙어있는 아이 아예 키울 생각으로 데리고 옵니다. 저는. 애초에 큰 아이들, 목대로 큰 아이들 오면 잘못하면 뭐 보내고 하니까. 그런 아이들은 몸값도 거하니까. 요거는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블루투스. 블루투스. <laughs> 그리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, 요거. 요거 아이가 진짜 제가 지난 여름에, 아, 겨울에 <laughs> 물을 제때 안 줬더니 분갈이하고 완전히 말라 붙어 있었거든요. 그래도 여름에, 여름이면 얘들은 물 저면관수 못, 못하지만 겨울에는 저면관수 마음껏 해도 됩니다. 얘들은. 겨울에 마음껏 저면관수 해가 키워가지고 여름에 이제 잠을 자니까 여름에는 완전 단수를 해야 되거든요. 요거 파키피덤 요 조그만한 아이 진짜 오백, 오백 원짜리 동전 그만한 거 데리고 왔어요. 얘. 그때만 해도 얘가 진짜 몸값이 거했거든요. 지금 우리, 우리 집에서 분질을 해가지고 이두가 되었습니다. 분질을 해서 이두가 되고 이제 살아났습니다. 요거, 요거도, 요거도 이십삼 년도에 한 몸짜리 데리고, 요 하나짜리, 한, 한두짜리 데리고 왔는데 지난 겨울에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. 얘도 파키피덤. 이 아이들은 겨울에 성장기에는 물을 완전히 저면관수로 완전 푹 줍니다. 엄청 많이 줘야 되거든요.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요거 요 아이들은 요건 핫세이, 핫세이. 요, 요게 핫세인가 저게 핫세인가 잘 모르겠네. 그리고 요거는 안소니, 안소니. 요건 레드온비치. 레드온비치가 이건 웃자람이 좀 심한 아이거든요. 근데 제가 키를 잘라가지고 밑으로 내려 심었습니다.
저는 저면관수로 거의 뭐 이엠 희석액에다가 약물을 타가지고 저면관수를 하거든요. 대부분 아이들은. 지금도 저면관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요 두드리들은 꼭 방제를 합니다. 제가 몇 번을 실패, 실패했기 때문에 그만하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<laughs> 딴 삼천 프로 한참 빠졌다 돌아왔습니다. 요, 요 아이들은 요 분이 곰팡이가 지금 한참 습기 많을 때 완전히 진짜 취약하더라고요. 환기가 잘 돼야 되고, 저는 요 벽 쪽에 있는 요 안쪽, 저 베란다 안쪽 저 선반이거든요. 뭐 여름 내에 이제 여기서 지낼 겁니다. 여기서 여름 내에 자리가 뭐 좋으면은 저 바깥쪽 통풍되는 자리로 가도 좋지만 요 자리에서 매년 요렇게 잘 지냈거든요. 그래가지고는 꼭 방제를 며칠 전에도 방제를 했습니다. 다른 아이들은 방제 하나도 안 했어요. 방제 안 하고 그냥 저는 물을 어차피 주니까 그게 방제가 다 되니까. 그렇지만 요 분 있는 아이들은 방제하는 게 좋습니다. 두드리들. 두드리들 방제하기 전에 한번, 방제하기 전이 아니고 잠자러 가기 전에, 이제 유월이니까 잠자러 갈 때죠. 요거 한번 보세요. 요거. 얘가 왜 이런 걸까요? 완전 생장점에 꽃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생장점이. 여기 블랙밍크인가 그런데요. 생장점에 환예 블랙밍크. 두드리들 참 요즘은 두드리들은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지만 대부분은 잘 안 키우시죠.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다 키우지만. 요거 저쪽에 하나 보여드리고, 잠깐만요. 여기 창가에, 창가 지금 역광이라 잘, 잘 안 보일 것 같아요. 요 호야. 요게 마틸다 호야인데요. 오, 요 꽃대가 진짜 엄청 무릅습니다. 얘가 꽃을 잘 피우는 아이인가 봐요. 역광이라 지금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제가 요, 요즘은 요, 뭐야 이거. 호야에 또 빠져가, 호야가 몇 개 있거든요. 너무 많이 또 들여올 수는 없고 몇 개를 키우는데요. 작년 겨울에 요 베란다에서, 베란다 아주 추울 때는 요 안쪽 거리, 요, 요 빨래, 빨래 거는데 요 안쪽에다가 해놓고 요 비닐을 한 번 더 씌웠습니다.
이 아이들도 물 줄 때는 항상 저는 저면으로 하거든요. 꽃대가 엄청 물었습니다. 지금 꽃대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꽃대가 엄청 물었거든요. 마틸다 호야. 꽃대가 열 개도 넘게 물었습니다. 이거 신기해가지고 <laughs> 신기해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요렇게 요렇게 인사 한번 드려봅니다. 오, 이제 베란다가 더워가지고는 저는, 저는 생장등도 없고 올여름이 지금 걱정이긴 합니다. 생장등을 켜면 우리 집이 너무 돋보여서 <laughs> 돋보여서 저는 생장등 켜는 게 좀 그렇거든요. 고층이면 모르는데 집이 오 층이라 저층이라 생장등을 하나만 저 아, 안쪽 안쪽 저 뭐야 선반 한 칸만 딱 쓰고 있습니다. 한 칸, 한 칸만. 그래가지고는 뭐 색깔은 다 빼고 없습니다. 지금 색깔은 다 빼지만 짱짱하게 웃자라지만 않으면 여름은 이쪽에는 더 안방 앞이거든요. 더 환기가 안 되죠. 아직 선풍기를 안 틀, 안 틀어서 더 순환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이제 내일 모레, 아, 주말에, 주말에 일이 있어서 저 동생네 가거든요. 동생네 가서 이제 동생네 애들, 애들, 아이들, <laughs> 다육이들 한번 올려볼게요. 얘는 완전히 꽃대, 얘도 꽃대, 꽃대 단치네. 꽃대 다 잘라야 되겠다. 얘가 샤명인데요. 사명 이거 분갈이 한지 며칠 분갈이를 해줬더니 다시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완전히 쫄아가지고 그리대 계속 내놨더니 삐까면 그리대 내놓으면 너무 예쁜데 이 안에서 삐까면 안 올렸지만 건강하게만 있어다오요. 요 작은 선반 그리대 있는 아이들과 어우, 이, 이 빛이 얘가 안 보여가 조금 아쉽다. 이렇게 올려봅니다. 안녕히 계세요.